무리함수가 주어졌는데 이 함수와 이 함수는 대칭축이 x는 0이죠. 자, 점 P가 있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1. 기울기가 1이나 마이너스 1의 특징은 뭐냐면 밑변과 높이가 같죠, 길이가. 자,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요 길이 하나만 알아도 루트 2배 하면 된다. 뭐 이런 편의성이 있습니다. 점 P의 좌표. 질문이 점 P의 X좌표 구하는 거니까, 자, 목표는 P의 X좌표 A라고 설정한 다음에 그것을 찾는 것이다. 찾는 것이다. 자, 이렇게 두면 높이가 루트 2a 플러스 3이니까 요 길이도 루트 2a 플러스 3. 그래서 A로부터 루트 2a 플러스 3만큼 가면 이게 Q의 좌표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은 R 있죠. R의 X좌표는 모르겠는데 뭐 대입하면 되는 거고. 자, 이렇게 대입했어요. 그 다음에는 사실 RS 길이가 필요하다면 굳이 S의 좌표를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. 왜냐면 제가 물론 이제 관계식은 좀 필요하고 하니까 쓰긴 써야 되나? 쓸 일이 있을지는, 자, 그냥 왜냐면 여기가 B니까 여기도 B일 거 아니에요. 기울기가 1이라며. 기울기가 1이라죠. 따라서 요 좌표가 B면 요 길이는 마이너스 B가 될 것이고, 그렇죠? 그래서 전 직선의 방정식 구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RS 길이는 마이너스 루트 2b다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기울기 크기가 1이거나 마이너스 1이면 뭐 이런 거죠. 길이만 알면 돼요. 여기 이런데 기울기 마이너스 1이다. 그럼 뭐 루트 2k 이런 거니까 부호만 조심하면 될 거예요. 부호가 얘가 음수니까 이런 부호만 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문제 조건대로 PQ 길이, PQ 길이는 아까 이 길이가 뭐 이 길이였고, 뭐 루트 2배 하면 되는 거죠. 그냥 루트 2라고 쓸까? 하여튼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RS는 아까 전에 마이너스 루트 2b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자꾸 루트 2 타령하고 있네. OQ는 A 플러스 루트 2A 플러스 3 쓰고 빼기 2분의 1. 의도적인 거죠. 이거랑 이거랑 약붙는다는 처리하고, 그러면은 A 플러스 B라고 할 수 있나? 뭐 A 플러스 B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, 뭐 마이너스 매겨가지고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써주고요. 그 다음 뭐야? P의 Y좌표의 제곱 그리고 R의 Y좌표. 자, P의 Y좌표 제곱이면은 2A 플러스 3일 거고, 그 다음에 R의 Y좌표의 제곱이면 3 마이너스 2B였을 거고, 10이다. A 마이너스 B 4, 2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B 2A, 2A 마이너스 2분의 1은 2. 따라서 A는 2분의 5, 4분의 5 하면은 끝나겠습니다. 뭐 이거 이제 여기 45도 기울기 크기가 1이라는 둥 마이너스 1이라는 둥 이런 얘기가 나온다면 밑변 길이 혹은 높이의 루트 2배다라는 것을 질문하고자 얘기하고자 낸 문제고요. 자, 수능에서 좋아하는 스타일의 문제예요. 수능에서 좋아하는 스타일의 문제다. 문제를 보니까는 0, 자, 0 이상 1 미만에서는 x제곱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x 이상에서는 x 마이너스 1. 저거 뭐냐? 이거 1에서의 접선인데 뭐 몰라도 되고요. 하여튼 접선이에요. 그런 다음에 얘를 원점 대칭 시켜라. 그럼 뭐 원점 대칭 시키면 되죠. 이렇게까지 왔고 이렇게 됐습니다. 수능에서 왜 제가 좋다고 했냐면 이 문제가 지금 fx가 ft 이하가 되는 실수 x의 최대값, 이거 뭔 얘기냐면, 자, 제가 만약에 ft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그었어. 이게 뭐 이게 ft야. 자, 그럼 ft와 fx가 일단 만나는 지점들이 하나, 둘, 셋이 있는데 얘가 제일 크죠. 그러니까 이 가장 오른쪽에 있는 그 x좌표를 gt라고 하자는 거죠. 이건 수투에서 연속성, 불연속성 문제에서도 많이 나오는 얘기이긴 한데 어찌되었든 찍 긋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x좌표를 gt라고 하자. Gt라고 하자. x 중 가장 오른쪽에 있는 놈을 gt라고 하자. 뭐 이렇게 문제를 냈습니다. 그러면은 시키는 대로 천천히 가봅시다. 천천히 가면 돼요. 자, 기역 조건을 보면 t가 0일 때래요. T가 0일 때라고 하면은 fx 그리고 f0이라는 상수값, f0이라는 상수값 이렇게 딱 하면 가장 큰 놈이 얘죠. 그죠? 가장 큰 놈이 얘죠. 그 x좌표가 결국 g0, g0, x좌표 최대 1. 그런 질문이었어요. 좋다 이거야. 자, 최대값, 최소값. 너무 섣불리 풀면 무조건 틀립니다. 섣불리 풀면 안 되고요. 천천히 따져봐야 돼요. 첫 번째 따져야 될 것은 t의 크기가 4분의 5를 넘지 않는다는 것이고, 여기서 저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은 여기가 마이너스 1 들어가면 맞나? 마이너스 1? 아니지. 이거 잘못 쓴 거다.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2분의 1, 2분의 1. 자, 이 크기는 분명히 4분의 1일 겁니다. 그 4분의 1이라는 값과 x-1 만나는 게 정확하게 4분의 5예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2분의 1 집어넣으면은 2분의 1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4분의 1. 그래서 여기 좌표 뭐야? 이거 잘못 썼네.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5이긴 합니다. 단순하게 보시면 안 되고 일일이 잘 따져봐야 돼요. 자, 그래서 지금 x좌표죠. 지금 우리는 뭘 봐야 되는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면 fx, ft 대입. 근데 어쨌든 이거를 넘지 않는 함수값 요 x 최대인 게 gt.
좀 말이 어렵나? 근데 이제 여기를 보면 제가 t가 여기가 2분의 1이거든요. 2분의 1 이상을 넣었다고 합시다. 그러니까 2분의 1보다 큰 걸 넣어가지고 ft를 딱 설정하게 되면 그냥 그놈이 x좌표, 대입한 놈이 가장 오른쪽에 있는 놈이죠. 즉 이때는 저 누구야? gt가 그냥 t예요. 2분의 1 이상인 t를 넣었을 때, 자, ft, t를 넣어서 ft, ft인데 이거랑 이 함수랑 fx가 만나는 가장 큰 놈 그냥 대입한 놈이죠. 아, 대입한 놈이다 이런 얘기죠. 아, 그러면 이건 뭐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t가 어디까지 갈 수 있다 그랬죠? 4분의 5까지 갈 수 있다 그랬죠. 그럼 뭐 4분의 5를 넣었어요. 4분의 1을 넣어가지고 f 4분의 5를 딱 하면 가장 오른쪽에 있는 x좌표가 4분의 5. 그럼 뭐 최대값은 4분의 5인 거죠. 그래서 gt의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네. 뭐 gt의 최대값은 4분의 5라고 했습니다. 2분의 1이 무슨 의미가 있어서 한 거 같잖아요. 그죠? 왜 이게 의미가 있냐면 보세요. 자, 2분의 1보다 만약에 제가 왼쪽에 있는 x좌표를 넣었다고 합시다. 이렇게 넣었어요. 넣었어요. 여기다가. 그래서 찍 그었습니다. 어떻게 되고 있죠? 얘가 더 커지고 있죠. 그러니까 여기 있는 녀석을 집어넣는데 실제로 대응되는 가장 큰 x좌표는 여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x좌표가 지금 말했다시피 t가 4분의 5부터 2분의 1까지는 그냥 대입하면 요 녀석 여기 x좌표들이 그대로 gt였지만 2분의 1보다 작은 x좌표를 집어넣으면 다시 커져요. 다시 커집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 집어넣어서 짝 크면 얘가 제일 크고 집어넣어서 그 힌트가 있었던 거죠. 아까 0, 1 대 함수값 딱 집어넣어서 가장 오른쪽이 1이었다. 아, 여기 못 넘어가는구나. 여기 못 넘어가는구나. 이거. 여기 못 넘어가는구나. 이런 데서 대입해서 거봐야 이쪽 2분의 1 넘지 않는다. 즉 최소값은 GT의 최소값은 2분의 1이다 라는 것을 파악하는 게 핵심인 문제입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어요. 2분의 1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, 2분의 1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, 4분의 2, 4분의 5, 4분의 7 맞는 거죠. 지금 보다시피 2분의 1 이상에서는 GT가 T가 되고 있었는데, 그러니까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 지금 보니까요, GT의 범위가 2분의 1에서 4분의 5 사이입니다. 그쵸? 그러면 가령 예를 들어 t가 2분의 1과 4분의 5 사이라면 당연히 GT는 또 뭐가 되죠? 2분의 1과 4분의 5 사이가 되면서 이 GT가 T가 돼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비록 t의 범위를 4분의 크기를 마이너스 4분의 5에서 마이너스 4분의 5에서 4분의 4, 4분의 5 사이를 준다 한들 GT는 2분의 1에서 4분의 5 사이가 되고 다시 한번 합성하게 되면 GT가 뭐가 되냐면 그냥 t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또 이런 식이 돼버리죠. 그러므로 백날 합성해 봐라. GT가 돼서 t가 될 테니 이런 얘기가 디귿 얘기 였습니다. 아, 잘 안 보였을려나? 다시. 지금 치역이 이랬어요. 자, 그랬을 때 이번에 t가 2분의 1에서 4분의 5 사이가 되면 GT는 여전히 2분의 1, 4분의 5 사이가 된단 말이에요. 아까 전에 2분의 1 사이에서는 GT가 t라고 그랬으니까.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이 범위에서 GT의 범위가 이렇다는 얘기고 그 GT가 다시 독립변수로서 G 안에 들어가면, 이건 좀 이 얘기예요. G 안에 독립변수로 들어가 봐야 GT가 T기 때문에 결과는 T가 된다. 즉 n번 합성해봐야 GT가 되면서 T가 된다. 그러므로 맞다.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. 이건 좀 수능적 사고방식이 많이 녹아들은 괜찮은 문제 같습니다.